It's not a game, it's a rich thing.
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.
All right, four dollars.
사 달러, 사 달러.
All right, four dollars.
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.
All right, four dollars.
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, 사 달러.
All right, four dollars. All right, four dollars.
제가 전 영상이 어디서 끝난지 모르겠어요. 거의 이제 한 달인가 두 달 전에 찍었었으니까. 그래서 일단 몇 개 이렇게 parts를 바꿨습니다. 이 자전거에 대한 또 이제 또 다른 그런 자세한 그런 영상은 다음에 올리고요. 일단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지려고 합니다. 일단 뭐 지금 보시는 분도 별로 안 계시지만 그 몇십 명의 분들 하나같이 생각하고 계신 게 있으실 거예요. 아, 망했네. <laughs> 그러니까 계획, 원래 첫 계획은 아니다, 이것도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릴게요. 아무튼 약간 좀 뭐라 해야 되나, 그 뽀린 자전거 컨셉, 훔친 자전거 컨셉, 약간 그런 느낌이 되었죠. 그리고 저는 참고로 자전거를 훔쳐본 적이 당연히 한 번도 없습니다. 아니, 뭔가 물건을 훔쳐본 적도 없습니다. 아무튼 그런 의미에서 여기에서 일단 영상은 마무리 지을게요. 이제 다음 또 영상에서 자세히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. 그럼 또 다음 영상에서 봬요. 안녕.